다리가 얼마나 긴 지금 와야 가만히 서 있는데 화보야. 와야 그냥 스트 찍었는데. 아니 다리가 여기 아니 벨트리 다리가 얼마나 긴 지금 와 벨트를, 어, 벨트를 어디서 산 거야 벨트로. 다리가 엄청 기... 영 다리가 엄청 길어요 형. 영웅이 오늘 좀컬러풀하네컬러풀해 <목소리> 우리 영웅이는 아니 어쩜 이렇게 다리가 길어. <laughs> 어디까지 다리야? 우리 영웅이는, 아니, 어쩜 이렇게 다리가 길어. <laughs> 다리가 여기 있어가지고. <laughs> <laughs> 아, 여기까지 다리가? 그리고. 야, 이걸 들고 안다고 야, 뒤로 어떡해. <laughs> 그게 아니라, 영웅이가 다리가 너무 길어서 그래. 자, 빨리. 와, 어떡해 영웅이가 다리가 너무 길어서 그래 자어 뒤로 가면 안돼 뒤로 가면 안돼 쫓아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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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육부장 맞아? 그게 아니라 영웅이가 다리가 너무 길어서 그래 자 <laughs> 아, 어, 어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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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너무 웃음>